안녕하십니까. 팔월 이십일일 월요일 희한수산입니다. 오늘도 역시나 갈치가 많고 조기가 조금씩 보이네요. 육천구백여 상자 서른여섯 척 배 만땅입니다. 띠 없는 갈치들 손가락 세 개, 겉에 있는 것들은 삼 점 오 지 정도 되고요. 속씨알은 삼 지 나오는 중간 사이즈 갈치 중에 가장 큰 겁니다. 칠석으로 담은 조기들 일곱 줄로 했다고 해서 칠석 위에 다섯 마리 정도 가장 크고요. 상에 올릴 만한 사이즈입니다. 그 위아래 여섯 줄들 한 사십여 마리는 구워 드시기 좋고, 속씨알은 이 친구들만 합니다. 이 친구들 조금 더 크고요. 십팔, 십구 센티미터 졸여 드시기 좋은 사이즈입니다. 저렇게 해서 뭐 보통 한 십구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운데도 파갈치도 조금씩 있고, 띠 두 개짜리, 띠 세 개짜리, 이쪽도 띠 두 개짜리 갈치 많습니다. 이번 주 수요일 조금 물때라 배들 다 들어옵니다. 근데 물량이 많아서 한 목요일까지는 계속 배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띠 없는 파갈치 가운데 이만큼 있네요. 한 띠도 있고 두 띠 파. 이 친구들 다 잡다 보면 약한 친구들을 따로 저렇게 분류해서 정리합니다.
띠 없는 갈치들, 이것도 띠 없어요. 가장 큰 거라고 지금 해놓은 겁니다. 이 친구들보다 평균적으로 한 열 마리 정도 덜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여기도 띠 없는 갈치인데 중간에 한 마리씩 옛날에는 컸는데 지금 고기들이 이제 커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가장에서 가격이 그래도 저렴하다. 굉장히 저렴하죠. 전에 우리 가-, 갈치 금어기 전에 띠 없는 갈치들 오십만 원, 육십만 원대 막 이랬습니다. 마흔 몇 마리 들어가지고 지금 이제 아주 좋은 것들이 그보다 일, 이십만 원 저렴하니까요. 마리수는 조금 더 들었습니다. 지금은 이 정도면 가정집에서는 무난히 쓰시기 좋죠. 이 하나짜리들도 괜찮습니다. 가성비가 좋아요. 잡어들, 덕자, 병어, 한치 양 많이 담았습니다. 고등어랑 밴댕이랑 조금씩 있고요. 작업이 아직 어, 마무리하고 계시네요. 이쪽 어, 선도 유지 위해서 이제 얼음 뿌려주고 바닷물로 씻어서 고기를 또 이쁘게 진열을 해야 제값을 받으니까요. 선주들 입장에서는. 자, 갈치 많습니다. 오늘도 이번 주 역시 대충 예측이 될 것 같은데 갈치하고 조기들이 조금씩 보이는 것이 저 마리갈치 이 미, 오 미 조금씩 냈고요. 조기들, 조기가 장, 재작년에 많이 나오고 작년에 팍 안 나와버렸죠. 작년에 조기 하시는 분들은 재미 못 봤습니다. 사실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제주도 쪽 들리는 소식에는 제주도 쪽에서도 조기 조업을 많이 포기한다고 지금 소문이 좀 들려요. 조기 한번 나가려면 이제 채비를 다 바꿔야 되잖아요. 그물이고 어망이고 그런데 돈이 또 몇 천씩 들어갑니다. 사람들도 다시 해야 되고 쉽지 않은 결정들이니까. 민어가 좀 보이네. 민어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에서 칠, 팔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친구들. 처망배 몇 척 안 됩니다. 다 병어고요. 민어배 한 척 있고 병어배가 하나, 둘, 세 척 이렇게 대략 그렇게 보이네요. 전부 다 병어들. 배가 위로 와 있는 큰 친구들 이십 미, 삼십 미, 이쪽에 사십 미, 삼 단 자랭이 큰 사이즈하고 작은 거.
이렇게 작업해가지고 하나하나 담아놨습니다. 십 미짜리도 빼놨어요. 큰 그릇들. 자, 여기도 병어들 서대 좀 보이고요. 인기 있는 친구입니다. 사실 마리당 단가도 조금씩 있고요. 워낙 맛있습니다. 저것은 그냥 막 구워도 맛있고 매운탕 끓여도 맛있고, 어른들은 매운탕 좋아하시고요. 저희들, 저는 구워 먹는 거 좋아합니다. 껍질이 또 쫀득쫀득해요. 찢어 먹는 맛이 있습니다. 띠 없는 갈치들, 갈치는 띠 없는 거 한 띠, 두 띠 그렇게 구분이 된다. 사이즈별로. 예, 띠 없는 것보다 더 큰 것들은 막 이십 미 이렇게 담아지고 하는 것들은 지금 많이 없어요. 귀합니다. 마리갈치 좀 귀하고요. 사 미, 오 미짜리 이런 것들 안 보입니다. 풀치, 풀치들도 지금 씨알이 좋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. 음, 저 풀치도 좋아요. 거의 아주 큽니다. 딱 평균 사이즈는 좋은데 아주 큰 것, 아주 작은 것은 좀 덜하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여기 끝에 쪽 소형배들 갈치입니다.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갈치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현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번 주는 약 수요일에서 목요일까지는 양강망 중선배가 있다. 그 이후에는 이제 자망배들, 중자망 배들은 이제 채비해서 나간다고 들었습니다. 잡아오는 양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한 주 시작 활기차게 하시고, 아직 낮이 좀 더워요. 낮 기온이. 관리 건강관리 잘 하시죠. 감사합니다.